이재명 대통령이란 사람이 참 무책임하잖아요. 관세 협상에 대해서 본인들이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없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세 관련해서 어떻게 했느냐? 며칠 동안 일정을 봐도 긴급 통상 대책회의는 실장급인 뭐 비서실장, 뭐 안보실장, 정책실장 이런 사람들이 하고 대통령은 그 회의에 안 나간다는 겁니다. 지난주 금요일이 3일 전에 얼마나 중요하냐? 한미 2+2 통상 협상이 불발된 다음 날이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들 얼마나 걱정 많습니까? 그리고 우리 경제계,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미국에서 한 해 동안, 1년 동안 600만 달러, 600만 달러를 우리가 600만 달러가 아니야. 600억 불이겠죠? 600억 불 달러, 600억 달러, 600억 달러의 흑자를 받습니다. 600억 달러. 엄청난 거죠. 그런데 며칠 전에 일본이 상호 관세를 25%에서 15%로 낮췄습니다. 그럼 하나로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현대기아차와 일본의 도요다차, 캠리 같은 게 소나타하고 캠리가 우리가 가격 경쟁력이 있었는데 관세를 우리가 일본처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소나타 차가 더 비쌉니다. 우리나라 차가 좋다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서로 비등비등하거나 그랬을 때 우리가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한가하게 우리 민족의 축복이라고 불리는, 물론 최동석이나 개딸들 사이에서 불리겠죠. 하늘이 낸 사람이라고 한 분, 이분은 어디 갔었냐? 부산 타운홀 미팅 가서 지방선거를 위해서 해수부 올해 안으로 꼭 해야 된다 물었어요. 연말까지 이사 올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 이분이 내년도에 지방선거 나갑니다. 100% 나갑니다. 그렇더니 올 수 있을 것 같다. 하지만 같은 시각 서울에서는 강훈식 비서실장 주재로 통상대책회의가 열렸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 통상 관련해가지고 통상협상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언급이 지금 강유정 대변인을 통해서 언급된 적이 없습니다. 결국 뭐냐? 잘 되지 못할 거니까 일정 부분 거리를 둡니다. 이런 거리를 통해서 결과가 안 좋았을 때, 아, 나는 뭐 할 만큼 했는데 잘 안 된다. 슬쩍 다리를 빼려고 하는 건데 그게 됩니까?
아, 잘한다고 해가지고 국민들을 속여가지고 대통령 됐잖아요. 정권 잡았잖아요. 그럼 그만큼의 권한을 가졌으니까 책임도 지는 게 맞는 겁니다. 저는 진심으로 잘하기를 바라요. 왜냐? 이재명이란 사람은 싫어도 지금 민주당을 싫어해도 아, 우리가 협상 잘해가지고 다른 나라한테 손해보면 안 되잖아요. 미국 시장에서. 저는 잘 되길 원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처음에 오프닝에서 얘기한 것처럼 전 정부에서 실질적으로 관세에 관련해서 능력이 있는 사람 한덕수 권한대행 특검 통해가지고 압수수색하고 그런 식으로 사람 그런 식으로 만들지 말고 좀 가서 배우고 기회를 주고 잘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또한 민주당이 지금 마음이 콩밭에 있으니까 이 관세를 통해서 본인들의 실력을 내놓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11월에 에이펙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이틀간 경주에 있는데 여기에 오는 게 뭐가 중요하냐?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게 중요합니다. 에이펙. 그러면서 뭐 시진핑도 올 수 있고 러시아도 올 수 있는데 민주당이 하는 행태를 보면 관세에 몰입하는 게 아니야, 올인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짱구를 굴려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냐? 김정은을 초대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김정은. 아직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방한하고 참석하는지 여부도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뭐가 급하다고 벌써 김정은한테 와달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들이 하는 게 뭡니까? 쇼, 쇼, 쇼잖아요. 그러니까 김정은 모셔다가 내년 지방선거 뭔가 잘 이용해 먹겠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단순한 게 얘기 아닌 게 아니라 문재인 정부 때 지방선거 며칠 앞두고서 남북 정상회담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저도 언론에 있었지만 참 비참했습니다. 언론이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각도로 긍정적인 평가도 할 수 있지만 비판적인 시각도 견지를 해야 되는데 다 그냥 문재인 발악이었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아주. 저도 기자였지만 이번에도 마찬가지겠죠. 여기 보면 대통령실에 있는 이른바 자주파가 있고 동맹파가 있는데 이 국정원장이라는 사람이 굉장한 그 자주파 아닙니까? 이 국정원장이 대선 때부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김정은 에이펙 때 좀 초대해가지고 우리가 뭔가 그림 만들어야 된다. 그림 만들 생각하지 말고요. 여보십시오. 북한의 비핵화 이거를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는 그거에 대한 우리 국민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핵을 머리에 이고 나서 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핵이 없는데?
그러면서 전작권, 전시 작전 통제권 이거는 또 환수를 하겠다는 거예요. 더 황당한 건 뭔지 아십니까? 이걸 가지고 대미 협상에서 관세 협상에서 쓰겠다는 겁니다. 아니 지금 트럼프는 우리나라에 있는 주한미군을 축소하거나 아니면 아예 빼고자 해서 중국을 견제하는 데에서 역할을 하고 싶은 거고 북한의 주한미군이 북한만 뿐만이 아니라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전략적 유연성 굉장히 역할을 다양하게 구사하겠다. 중국 견제용으로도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당에 전시작전 환수 통제권을 환수하겠다? 그럼 뭡니까? 우리나라가 그걸 주도하게 되면 우선 주도를 하기 전에 우리가 그런 작전 지휘 작전 능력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정찰 감시 자산이나 우리가 여러 가지의 어떤 핵 전략 자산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봐야 되는데, 미국과 우리가 작전권, 통제권을 주도적으로 하는 순간 미국에서는 아니 한국이 주도적으로 하는데 우리가 왜 거기 따라가느냐, 빠질 명분을 만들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를 위해서 좀 더 관망을 하면서 해야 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떡하니 테이블에 올렸다가 욕먹고 싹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어떤 사안에 대한 가치관도 없고 일관된 어떤 입장도 없고 그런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을 매번 보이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매번 한다는 게 뭡니까? 북중러 사람들 만나가 쇼하는 거 이런 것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5가지 주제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좀 많이 했죠. 저도 하다 보니까 많이 했습니다. 다시 한번 언급을 하자면 첫 번째 어떻게 얘기했느냐? 너무나 미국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트럼프 측근이 윤석열 전 대통령, 윤 대통령에 대해서 부당한 대우를 하면 좌시하지 않겠다. 이건 트럼프의 생각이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두 번째, 이 최동석이라는 인간에 대해서 이재명뿐만이 아니라 이재명에 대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회개하고 있다는 이런 황당한 이 더운 날 더 열받게 하는 얘기도 했고, 또 하나 김혜경에 대해서도 뭐라고 얘기했냐? 사과를 통해서 문명을 한차원 높였다는 이 궤변을 쏟아냈고, 세 번째는 이 박찬대 다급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딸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카드를 막 던지고 있다. 사법부 지귀연 판사 흔들기 계속하고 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관세협상 관련해 가지고 이재명이라는 사람 참 본인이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책임감을 보이기보다는 약삭빠르게 딱 발을 빼는 그런 모양새를 내고 있지만 국민들이 바보입니까? 대통령으로서 책임감 있게 행동하십시오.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에이펙에 대해서 김정은 모셔가지고 한판 그럴싸한 그림 만들려고 한다.